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입니다. 아모스는 칠 장부터 구 장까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다섯 가지 환상을 소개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중에서 세 개의 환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환상이 메뚜기 떼 재앙입니다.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옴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모두 다 먹어 치웠다 말씀하시네요. 여기 왕이 풀을 베었다는 것은 이스라엘은 두 차례 추수를 해서 첫 번째 추수를 통해 거둬들인 곡식을 왕과 군사들을 위해 세금으로 내게 되고요. 두 번째 거둬들인 것으로 백성들이 양식을 삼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풀을 베었다는 것은 첫 번째 추수를 마치고 두 번째 추수를 할 때에 이 재앙이 임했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육 장에서 왕과 지도자들의 죄에 대해서 심판을 말씀하셨다면 칠 장에서는 그러한 지도자들의 범죄를 통해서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도 자신들에게 피해가 없다면 상관하지 않으며 자신들이 누리는 평안함에 도취되어 버린 백성들에게 심판이 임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임하는 저주 중에 하나가요, 그들의 모든 소산을 메뚜기가 먹어버릴 것이다 말씀하셨고요. 요엘서 일 장 사 절에서도 황충, 그러니까 메뚜기를 통해서 심판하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거든요. 우리는 메뚜기 같은 것들이 무슨 영향을 미칠 수 있겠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펄벅이 지은 대지라는 책에서 보면 농장에 메뚜기 떼가 지나간 자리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두 번째 심판이 불심판입니다. 불은 자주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이 되죠. 아모스서를 시작할 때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에 임한 심판을 기록하면서 마지막 심판이 불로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모압에 불을 내리시고 그리옷 궁을 불살라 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면서는 불에 대한 말씀이 없다가 칠 장에 와서 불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불로써 이스라엘 땅과 바다와 지하수까지 심판하심으로 그 땅에서 무엇이든 거두지 못할 것이고 누구도 살 수 없는 땅을 만들어 버릴 것이다. 경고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환상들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어요. 먼저 아모스서는 이 환상을 아모스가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돌이킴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심판이 목적이었다면 경고 없이 소리소문 없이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게 해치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보여주시고 유다에서 북이스라엘로 보내셔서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통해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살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아모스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어려서 견딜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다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야곱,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해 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모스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십니다. 마치 그 중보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죠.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의 인애를 발견하게 되고 아무 연관도 없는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 아모스를 통해서 성숙함이란 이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기 좋아하고 그를 통해서 나의 우월함을 나타내기 좋아합니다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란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이웃의 부족함을 위해 조용히 그 부족함을 메꿔주고 오히려 그들의 장점이 드러나도록 돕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성숙한 이웃들을 통해 공동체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완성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환상이 칠 절부터 기록이 되는데요. 다림줄 환상입니다. 주께서 다림줄을 가지고 재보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기준에 미칠 수 있는 인생들이 없다는 것이 문제인 거죠. 더 문제는 이번에는 아모스의 중보 기도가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심판을 중보 기도를 통해서 넘긴 이스라엘이 돌이켜야 하는데 용서받았다고, 그러니까 또 용서해 주실 것이라 착각하고 죄에서 돌이키지 않고 계속 죄를 쌓아갔던 것입니다. 아모스는 이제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듯 여기서는 기도했다는 내용이 나오질 않네요. 결국 이후로 이스라엘 왕궁에서는 처절한 암투와 피 흘리는 쿠데타가 이어지다가 앗수르에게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삶을 재어보신다면 어떨까요? 다림줄을 디미시기 전에 기울어진 부분들이 있다면 허물고 다시 세우기를 바라고, 더디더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바르고 온전하게 벽돌 한 장 한 장을 쌓는 심정으로 오늘 하루 주님의 기준으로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고 남은 인생 믿음의 역사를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인애를 소중히 여기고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우리 인생과 공동체 가운데 부실하고 굽은 부분들이 있다면 주의 은혜로 바로잡게 하시며 공의와 정의 그리고 인애로 건강한 관계들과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